상대 페널티박스 부셔버리는 방법 바로 시작합니다. 사이드 전개 방법을 알고 이를 통해 상대 페널티 area로 들어갔을 때 왜 상대 볼란치는 가만히 있을까요? 이것만 확실히 아셔도 페널티박스 충분히 부셔버릴 수 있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는 사이드 전개와 페널티 area를 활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두 가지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사이드 전개의 핵심은 사이드백입니다. 사이드백 없이도 전개가 가능하겠지만 사이드백이 전개를 도와준다면 상대 수비 한 명을 사이드로 끌어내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집니다. 상대 수비 한 명이 딸려오면 그 선수의 자리를 누군가가 채워야 하기 때문에 수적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사이드백이 공을 잡고 올라오면 상대 선수 한 명이 붙고 우리 팀 윙어가 침투하면 상대 수비 한 명이 더 붙게 됩니다. 이때 우리 팀 윙어가 퍼스트 터치 혹은 침투 코치를 활용하여 상대보다 먼저 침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수비를 사이드로 몰고 넓어진 중앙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이드백의 도움 없이 윙어로만 침투한다면 상대 수비수 두 명이 앞에 있기 때문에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. 이제부터 사이드로 전개할 때 사이드백을 적극 활용하고 윙어의 침투 혹은 퍼스트 터치를 적극 활용한다면 중앙 좁은 공간에서의 불안한 빌드업이 아닌 넓은 공간에서의 안정적인 빌드업이 가능합니다. 사이드 전개를 이해하셨다면 이제 상대 페널티 area로 들어갈 수 있는 확실한 방법과 들어가서 뭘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퍼스트 터치입니다. 역습 상황에서 빈 공간으로 끝까지 달려주세요. 상대 골대 쪽으로 방향을 틀지 않고 엔드라인까지 도착하는 게 핵심입니다. 앞에 넓은 공간이 있을 때 엔드라인까지 가지 않고 상대 골대 쪽으로 가고 싶은 유혹은 참아주세요. 상대에게 목덜미를 잡히거나 순식간에 수비에 둘러싸일 수 있습니다. 역습 시작합니다. 앞에 빈 공간을 확인하고 미친듯이 달려주세요. 상대 수비는 당황하기 시작했고 살금살금 걷기만 해도 빈 공간이 보입니다. 페널티 area에 도착했다면 뛰어들어오는 우리 팀 선수 중 더 확실한 찬스에 있는 동료에게 패스해주세요. 그리고 페널티 area에서 heel to ball roll은 꼭 연습해주세요. 저는 페널티 에어리어 도착 후 수직 방향으로 라인을 타면서 패스하기 전 패스길 창출 용도로 사용합니다. 태클에 걸리면 피케이를 유도할 수 있고 상대 수비의 태클 타이밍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heel flick입니다. Heel to ball roll이 개사기 개인기로 등극하면서 heel flick은 조금씩 잊혀져 갔습니다. Nutmeg을 활용하기 어려운 키보드 유저들에게 heel flick은 유일하게 순간적인 속도를 붙일 수 있는 개인기입니다. 역습 시엔 퍼스트 터치를 활용했다면 상대 수비가 많은 상황에서는 heel flick을 활용해주세요. 순식간에 수비 라인을 뚫어낼 수 있고 heel flick을 활용하여 페널티 area에 도착했다면 반대편 A 크로스가 정말 잘 통합니다. 아니 도대체 왜 치즈불닭 유튜브에서는 페널티 area로 들어가는 걸 고집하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상대 볼란치를 자세히 봐주세요. 엔드라인에 도착할 무렵 천천히 걸으며 수비를 포기합니다.
공을 가진 상대가 자신의 수비 범위를 벗어나면 에이아이는 스스로 수비를 포기합니다. 수비를 하지 않는 볼란치 앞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상대도 저와 마찬가지로 페널티 에어리어로 미친듯이 달려갑니다. 저의 볼란치 역시 수비를 포기합니다. 이 부분을 적극 활용해주시면서 딸깍과 중거리 슛도 적절히 활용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